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저 기독신문 사장 대행이신 우리 김상현 목사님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내가 글, 글로 써서 하나 줄게.
글로 쓸 게 뭐 있어? 말씀하시면 되는 거지. 지금 내가 아까 밴드에다 썼는데 에, 우리 사장님이 지금 당면한 현안을 직원들하고 상의했다.
네. 네.
어, 당면한 현안은 최문영 장로의 건을 의시해서 기독신문을 아주 활성화하는데 상당한 능력을 발휘할 때가 왔다. 그래서 써놨어요.
<laughs> 잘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쓰면 되는 거죠? 예, 그래. 그리고 사장 임기는 지금 뭐 구월 달까지입니까? 내년까지입니까?
어, 구월 달까지만 해야지. 그리고 내가 또 할 일이 있으니까, 내가 지금 여기 너무 많이 다니니까 꼭 정치꾼 같고, 그다음에
정치꾼은 아니지만 정치를 잘하시잖아.
아니야, 정치도 못해 내가. 그리고 또 장로님들이 몫이니까 장로님들이 하셔야지. 근데 이제 또 네, 정치권에서는 끝까지 오래 그냥 가라. 수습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근데 그런 마음 먹고,
음. 근데 이제 김 목사님 하면은 우리 총에서 화해 중재 뭐 이런 거에는 아주 달인급이다 이렇게 지금 소문이 나 있는데,
이제 배, 배 총회장님은 이제 배 부총회장은 화해중재로 가라고, 기독신문 하면서 <laughs> 화해중재로 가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했지.
음. 그게 기독신문 사장과 이 송사 문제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막 이판사판하고 나와서 지금 막 걸리려면 아무라도 걸려라 지금 그런 판인데,
잘 해결될 겁니다. 뭐 걸릴 거 뭐가 있으니까 정도로만 가면 되지.
정도라는 게 이제 그 사람 편에서 보면 정도가 아니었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뭐 사법이 가려야지 뭐.
그게 사법으로 간다는 게 우리 총회가 너무 이렇게 사법, 사법 그랬는데,
그러니까 만나서 이제 협상을 하는데도 안 되면은 그분들이 이제 사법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정관에 의해서 했기 때문에, 정관에 의해서 했기 때문에 별로 어려움 없을 거로 그렇게 생각이 돼요, 지금은.
음. 하여튼 뭐 이제 우리 김상현 목사님 하면 우리 총회장이든지 뭐 총회에서 전체가 다 믿고 여러 가지 일을 맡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괜히 그 목사님 그동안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또 일을 그르쳐 놓으면 안 되니까 좋은 작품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종준 목사님이나 석찬영 목사님에게 그 에, 가지고 있는 뭐 사장 측에서 얘기하는 의혹 같은 것들 다 해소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기독신문사가 또 잘 운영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아마 잘 될 걸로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음. 우선 이제 기독신문의 당면한 문제가 이제 구조조정에 대한 문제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또 두 번째는 우선 재정적인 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정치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들이 있는데, 아마 잘 저는 세 가지 잘 지금 풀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뭐 그것이 한시적이지만은 제가 맡은 상황 한시적이지만 잘 아마 이렇게 해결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목사님 때 구조조정은 좀 힘들지 않겠어요?
아마 총회에서 어떻게 결정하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겠어요?
어, 그렇지.
그래도 지금 또 대화 중에서 계속 진행 뭐 하면 저는 어, 잘 되지 않겠나.
아니, 기독신문이 그 폐간과 관계돼 가지고,
폐간은 아직은 이제 제가 뭐 어떻게 에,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고, 폐간 문제는 이제 진행되는 상황을 봐서 어, 총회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죠.
음,
그 문제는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그렇지.
만약 여기서 잘못 얘기하게 되면 더 어려운 문제가 더 꼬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저기 보통 그 광고비가 들어오면 지국에 다 나간다, 뭐 그렇게 소문이 나 있어요.
제가 알기는 그런 것은 아니고, 어, 그것도 약간의 그 폐단 문제가 있기는 있어요.
음. 예.
어, 어떤 문제냐면은 아마 지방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광고비의 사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이나, 어, 어, 이런 측에서 삼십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에, 그리고 이제 또 그 지역별로 따라서 지국에서 광고를 수주를 안 했어도 그냥 본, 본사에서, 어, 본사에다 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지국에서도 가져간다는 그것이 있거든요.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는, 구조적인 문제는 반드시 이제 정리를 해야죠.
그래.
그래서 이제 크게는 이제 우리 총회권에서는 그래서 모든 걸 잘 정리하기 위해서 폐간으로 가야 되지 않겠냐, 그런 등등 문제. 나 저는 꼭 그렇게만 생각하지 않고 얼마든지 대화를 통해서도 해결할 수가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어, 우리 규정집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그것만 잘 지켜도 잘 해결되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이제 잘못하면 긁어 부스럼 되겠지만은 그건 명장의 손에 맡겼으니까 이제 아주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하여튼 김상현 목사님께 박수를 보냅니다.
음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